샤, 정리해주자. 샛별이 건강수첩이네?
샛별이 오늘 주사 맞았어요.
그래? 무슨 주사 맞았는지 한번 볼까? 샛별이는 키가 112cm네. 몸무게도 좀 볼까?
몸무게는요?
안 돼. 숙녀분 몸무게는 말해줄 수 없어.
그럼 샛별이 혈액형은요?
혈액형?
네.
보자, 샛별이 혈액형이 뭔지. AB형이네, 샛별이는.
다르네.
뭐가?
한별이는 O형인데 샛별이는 AB형이잖아요.
<laughs> 그렇지, 한별이는 O형이지.
같으면 좋았을 텐데.
샛별이가 어떻게 AB형이지? 그럴 리가 없잖아.
정말 AB형이네?